전부터 깜냥이가 보이지 않는다. 금방 돌아오겠지. 다른 동네 놀러간 거 아닐까? 현우가 대수롭지 않게 말했지만 나는 확신할 수 있다. 범인은 우리 안에 있는 게 틀림없다. 나는 깜냥이를 데려간 사람을 찾고 찾아내고 말 거다. 현우가 제일 의심스럽다. 깜냥이가 사라진 것을 걱정하지 않는 게 영 수상하다. 게다가 깜냥이가 없어진 날 온통 먼지를 둘러쓰고 콜록댔다. 깜냥이를 데려가고 데려가려고 한바탕 소동을 피운 것이 틀림없다. 아니 잠깐만. 그러고 보니 민재도 이상한데. 봄에 어울리지 않고 두꺼운 잠바를 입고 있었다. 그날 깜냥이 잠바, 깜냥이를 잠바 속에 넣어간 건가? 생각해보면 의심스러운 일이 또 있다. 우진이가 물에 흠쩍 흠뻑 젖어 교실로 뛰어 돌아온 것이다. 세 명 다 그거 한.